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따스함이 느껴지는 아이보리 컬러의 편안한 암체어. 지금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낮잠, 독서, 수유까지 책임지는 이 의자는 당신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37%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따스한 가을 햇살 아래 포근한 휴식을 선물하는 1인용 코듀로이 리클라이너 소파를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아이보리 컬러가 포근함을 더하며 수유의자 또는 거실의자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40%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편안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1인용 리클라이너 소파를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패브릭과 발받침, 쿠션까지 완벽한 구성으로 36% 할인된 가격에 제공됩니다. 수유의자로도 훌륭하며 합리적인 가격에 최고의 휴식을 선물합니다. 2위입니다. 부드러운 아이보리 컬러의 릴렉스 밀란 소파 플러스 1인용 소파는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수유의자나 안락의자로 활용하기 좋고 푹신함으로 온전히 휴식을 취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캠프밸리 릴렉스 1인용 밀란 소파 플러스 아이보리 세트, 편안함을 더해줄 쿠션 발받침까지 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과 부드러운 착좌감은 육아의 피로를 녹여줄 거예요.